안녕하세요, 에푸킬라입니다. 오늘도 유타 재즈에 대해서 한마디 할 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유타 재즈는 아시다시피 저번에 샬럿하고 할 때 마이크 콘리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아웃이 됐었습니다. 기약이 없긴 했었는데 하여간 그래가지고 유타에 여러가지 비관적인 예측들이 많았죠. 그리고 2월 달에는 일정도 몹시 나빴기 때문에 모두가 주르륵 혹은 어쨌든 순위가 좀 내려갈 것을 예상을 했었죠. 자, 격한 반응으로는 보신 바와 같이 콘리 부상이고 일정 해리니까 이제 유타 내려가고 레이커스나 클리퍼스가 1등 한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여러 이제 커뮤니티에서 이제 말이 나왔던 게 콘리가 마진이 거의 리그에서 최상급이었기 때문에 고베어도 그렇고 콘리도 그렇고 그 둘이가 팀을 이끌어 왔었는데 콘리가 이제 없어졌으니 유타가 작년 6위 하던 그 정도 수준으로 주르륵 하는 거 아니냐는 그런 의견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떨어지길 바라는 팬들이 많았다고 생각을 해요. DC 같은 데 보면은 그렇더라고요. 자, 일정 보셔요. 지금 보면은 지금 이제 지나간 경기들이 많은데 인디애나, 보스턴, 밀워키, 마이애미, 필라델피아, 그 다음에 클리퍼스 연전으로 있고, 그 다음 샬럿, 그 다음 레이커스, 마이애미, 올랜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까고 말해가지고 인디애나도 약팀이 아니고 이제 샬럿도 그렇게 약한 팀들이 아니, 그렇게까지 약한 팀은 아니에요. 어쨌든 풀 전력이 아니면 이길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있는 팀이 없는데, 보면 이제 하나같이 만만치 않은 팀들로 쭈루룩 돼 있고, 밀워키하고 마이애미 back-to-back, 그리고 마이애미하고 올랜도 back-to-back. 다행히 올랜도는 지금 최하위권이라 가지고 그나마 좀 상대하기 쉬울 수도 있다, 이런 비관적인 전망이 있었는데, 지금 보면은 지금 동부 팀들하고 5연전 한 거 다 지금 다 연승으로 그냥 끝났습니다. 지금 유타는 콘리가 없어도 그냥 무난하게 계속 무난하게 10점 차 이상으로 거의 다 이겨왔어요. 널널하게는 아니지만, 자, 이거 그렇게 힘들게 이겼냐 하면은 모든 순간이 그렇게 가비지로 끝나고만 한 건 아니었죠. 인디애나하고 할 때도 그렇고 보스턴하고 할 때도 그렇고 좀 따라잡히는 경우가 있었는데, 근데 신기하게 유타 재즈는 따라잡히면서도 일정 수준까지는 허용을 하다가 그 안쪽으로는 더 쫓아오는 걸 허용을 하질 않았어요. 계속 그냥 적당한 간격으로 그냥 같이 러닝메이트처럼 그렇게 뛰는데, 필라델피아는 엠비드가 빠지긴 했지만은 어쨌든 시몬스한테 많이 득점 허용하면서도 또 이겼습니다.
자, 콘리가 없는데 이거 뭐, 응? 콘리 빈자리를 어떻게 메꿨나 하면은, 참 미첼하고 잉글스가 이제 콘리를 제외하면은 리딩이 되는 선수들이었는데, 자, 미첼 먼저 볼게요. 미첼이 인디애나전하고 보스턴, 밀워키, 마이애미, 필라델피아 이렇게 보면은 득점 볼륨이 항상 다 좋았죠. 지금 보시다시피. 그리고 어시스트는 이제 초반 3경기는 11개, 9개, 8개, 그리고 후반 2경기가 2개, 3개 이렇게 되는데, 어시스트가 많은 경기를 보면은 이거는 이제 미첼이 듀얼 가드로서의 면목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또 밑에 두 경기 보면은 또 그렇지가 않고, 하여간 미첼의 이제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자, 잉글스는 보면 이제 득점은 좀 기복이 있었죠. 그런데 이거 보면은 어시스트 같은 경우에도 3개에서 6개 사이로 적당히 꾸준히 있었습니다. 이 미첼이 많이 할 때 이제 별 상관없었죠. 보니까 그냥 잉글스는 늘 하던 대로 하고, 이제 득점은 이제 자기한테 기회가 많이 오면 많이 넣고 아니면 조금 넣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잉글스가 항상 3&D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은데 어쨌든 리딩을 곧잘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올라운드한 선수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어쨌든 덕분에 많이 자리가 메꿔졌어요. 자, 지금 보면 콘리 빠지면서 유타 난리 났다고 유타 팬들은 이제 겁을 많이 먹었었는데, 지금 다른 팀들 서부 이제 팀들 보면은, 자, 지금 레이커스 보면은 AD가 지금 부상을 입었어요. 갈매기 지금 아킬레스 파열이냐 염증이냐 말이 많았는데 지금 이제 파열은 아닌 걸로 결정이 났고, 이제 아킬레스 건염 해가지고 염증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파열이면 시즌 아웃이었겠지만은 그렇진 않았고, 자, 지금 염증이기 때문에 좀, 그래도 당장 출전 어렵겠죠. 클리퍼스는 지금 폴 조지 지금 상당히 오래 못 뛸 것 같고, 카와이도 지금 장담 못 합니다. NBA 부상 유행인가. 자, 그러면은 지금 콘리 없어도 상관없느냐, 유타는 콘리 없이도 계속 순항할 것인가 하면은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자, 잉글스가 지금 87년생이고 33살인가 뭐 그래요. 지금 33인가 둘인가 그런 상황에서 지금 작년에도 이렇게 막 많이 뛰다가 퍼졌단 말이에요. 잉글스 퍼지면은 또 잉글스 자리를 메꾸려고 또 다른 선수들이 그만큼 더 메꿔야 되기 때문에 연쇄적으로 퍼지게 돼 있어요. 유타는 많은 선수들이 자기 몫을 이제 자기 자리에서 하기 때문에 지금 강한 건데, 그렇게 연쇄적으로 한 명 한 명 퍼지기 시작하면 답이 없습니다. 빨리 돌아와야 됩니다. ball handler가 지금 3명밖에 없어요. 미첼하고 잉글스하고 콘리 이렇게 3명밖에 없는데 잉글스까지 나가 떨어지면 끝장입니다. 지금 미첼 혼자 살 수는 없습니다. 콘리가 빨리 돌아와야 되겠죠. 자, 지금 보면 오늘 콘리가 questionable, 나올지 못 나올지 아직 확신할 수 없는 상태. 이건 좀 부정적인 상황에서 쓰는 표현인데, 자, 내일 클리퍼스하고의 경기 연전 첫 번째 경기에서 출장 가능성이 일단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다고 해가지고 유타가 아까 전 잉글스 퍼지는 얘기 제가 했지만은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막 미리 땡겼을 필요는 없습니다. 콘리 컨디션이 완전히 돌아오기 전에 미리 땡겨 쓰다가 저번에 골스가 파이널에서 듀란트 땡겨 쓰다가 듀란트 아킬레스건 훅 갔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유타는 이번 시즌 잘 나가다가 말아먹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끝장입니다. 그렇게 급하진 않으니까 천천히 쉬다 오면 됩니다. 자, 콘리가 어쨌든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성실한 선수고, 다른 선수들하고 잘 지내고, 신사적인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좀 안 좋다고 해가지고 쉬고 이런 선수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확실하게 몸을 회복시키고 폼이 회복된 다음에 돌아오는 게 중요하지, 유타가 지금 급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그때까지는 유타가 잘 버틸 수 있을 거예요. 클리퍼스하고 할 때 잘 하겠죠. 그리고 까놓고 한두 경기 지면 어떻습니까? 지금 시즌 1위를 지키는 건 물론 중요하긴 한데, 그거 지키겠다고 해가지고 콘리를 일찍 땡겼을 수는 없는 거고, 그리고 클리퍼스하고 2연전 하면서 폴 조지도 없는데 우리가 유타가 두 번 다 연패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없는 거니까 우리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느긋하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돌아올 거 아닙니까? 지금 questionable 떴다는 거는 좀 지나면은 괜찮아진다는 얘기입니다. 믿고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유타 재즈 팬 에푸킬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